생활에 도움을 드리고 또 열심히 노력하면서 누가 안 되도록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행복 파트너 수원별상장군. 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.
선생님, 이제 저희 대성티비랑 촬영한 지 이 년 가까이가 되어 가는데 어, 많은 일들이 있었고 오랜 시간 또 촬영을 하셨어요.
네. 네.
그래서 좀 궁금한 게 대성티비랑 촬영하면서 좀, 좀 삶이 바뀌셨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네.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. 항상 기도 정진하고요. 또 저희 신당 방문해 주시는 분들 길흉화복을 알려드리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이 신령님의 가피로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많은 정보를 더욱더 정확하게 생활에 도움을 드리고 또 열심히 노력하면서 누가 안 되도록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참된 무속인의 길로 정진해 나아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한 행복 파트너로 거듭날 수 있도록 더욱더 바른 무속인, 정직한 무속인 길로 행보하려 더욱더 노력하고 있는 수원 별상장군이 되겠습니다. 나 꼭 선거 공약하러 나온 것 같아. 행복 파트너 수원 별상장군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
네.
어, 이제 선생님께서 이렇게 저희랑 이 년 동안 촬영하시면서 소감을 또 말씀해 주셨는데, 선생님의 말씀 속에서는 또 이제 시청자분들, 신도분들을 위해서 더 노력하겠다는 말뿐만 계속 가득하셔서 얼마나 노력하시려고 하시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
네. 네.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